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제일 큰 재산이라는 말, 이제는 정말 피부로 느끼게 되시죠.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슈퍼푸드, 바로 블루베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냥 블루베리 효능만 말씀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블루베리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TOP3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블루베리의 좋은 효과를 더 오래, 더 제대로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블루베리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짚고 넘어가 볼까요? 블루베리는 작고 귀여운 보라색 열매지만 영양학적으로 보면 그야말로 보물창고와도 같습니다. 블루베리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가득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바로 혈관 속 찌꺼기를 청소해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안토시아닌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류를 개선해주기 때문에 고혈압, 동맥경화, 중풍 같은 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안토시아닌은 눈 건강에도 좋아서 황반변성이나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블루베리에는 비타민C, 비타민 K, 섬유질, 망간 같은 영양소도 풍부합니다. 이 영양소들은 면역력을 높이고 뼈 건강을 지키며 장 건강까지 도와줍니다. 그래서 서양에서는 오래전부터 블루베리를 brain berry BRAIN berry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뇌 건강에 좋다는 뜻이죠. 실제로 치매 예방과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블루베리지만 모든 음식과 궁합이 잘 맞는 건 아닙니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블루베리와 상극인 음식들을 잘 기억하셨다가 앞으로 식단에서 피하신다면 훨씬 더 건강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유제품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넣어 드시지 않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건강을 생각해서 그렇게 드시는데 사실 이 조합은 블루베리의 장점을 반감시킬 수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우유 속 단백질, 특히 카제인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카제인은 블루베리의 핵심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결합해서 우리 몸이 흡수하기 어려운 형태로 바뀌어 버립니다. 즉, 내가 좋은 마음으로 블루베리를 챙겨 먹었는데 그 소중한 성분이 몸에 들어오지도 못하고 그냥 흘러가 버린다는 거죠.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실제로 실험 결과에서도 블루베리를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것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우유나 요거트 대신 두유, 아몬드 밀크, 오트밀크 같은 식물성 음료와 함께 드시는 겁니다.
이런 음료들은 안토시아닌의 흡수를 방해하지 않기 때문에 블루베리의 좋은 성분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에 아몬드 밀크를 붓고 그 위에 블루베리를 올려 드셔보세요. 맛도 좋고 영양도 최고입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블루베리를 그냥 드셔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꼭 무언가와 섞지 않아도 그대로 드시면 본연의 새콤달콤한 맛을 느낄 수 있고 흡수율도 더 좋습니다. 그러니 습관적으로 요거트에만 넣어 드시지 마시고 가끔은 그냥 생으로 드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 블루베리와 상극인 음식은 고당분 가공식품입니다. 여러분, 달달한 블루베리 파이, 블루베리 케이크, 블루베리 잼 좋아하시죠? 사실 이런 음식들은 맛은 있지만 건강에는 별 도움이 안 됩니다. 블루베리가 혈관을 청소하고 노화를 늦춰주는 좋은 음식인데 여기에 설탕이 과하게 들어가면 상황은 정반대가 됩니다. 과도한 당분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 위험을 키웁니다. 또 혈관 속을 끈적끈적하게 만들어서 혈관 건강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즉, 블루베리를 먹으면서 설탕을 함께 먹으면 블루베리의 장점은 사라지고 설탕의 해로운 점만 남게 되는 겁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당대사 기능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는 설탕을 먹어도 몸에서 어느 정도 소화와 분해를 해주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설탕을 먹어도 혈당이 더 크게 오르고 몸에 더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좋을까요? 정답은 가급적 가공하지 않은 블루베리를 그대로 드시는 것입니다. 생 블루베리를 그냥 한 줌 드시거나 샐러드에 뿌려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견과류를 곁들이면 더 좋아요. 호두, 아몬드, 캐슈넛 같은 견과류는 혈관 건강에도 좋고 식이섬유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줍니다. 그래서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훌륭한 한 끼 간식이 됩니다. 만약 블루베리를 좀 달게 드시고 싶으시다면 꿀을 아주 소량만 곁들여 보세요. 꿀은 설탕보다는 혈당 상승 속도가 느리고 소량으로도 충분히 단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꿀도 많이 드시면 혈당이 오르니 티스푼으로 한두 스푼 정도만 곁들이는 게 적당합니다. 세 번째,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고나트륨 음식, 즉 짠 음식입니다. 라면, 햄, 소시지, 젓갈, 김치, 그리고 각종 가공식품들, 이런 음식들은 나트륨 함량이 너무 높습니다.
물론 김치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이라 빼놓을 수 없죠. 하지만 문제는 지나치게 짠 상태로 먹을 때입니다. 짠 음식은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걸러내고 소변으로 배출해주는 중요한 기관인데 나트륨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신장이 과부하를 받습니다. 블루베리는 신장 기능을 돕고 노폐물 배출에 좋은 음식인데 짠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줄어듭니다. 오히려 신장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신장 기능이 점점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점심에 라면이나 짜장면 같은 짠 음식을 드신 후 후식으로 블루베리를 드신다면 어떨까요? 블루베리에 좋은 성분이 들어와도 나트륨으로 이미 신장이 힘들어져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요? 싱겁게 조리한 샐러드에 블루베리를 넣어 드시거나 잡곡밥에 블루베리를 곁들여 드시는 겁니다. 의외로 블루베리는 밥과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현미밥이나 귀리밥 위에 블루베리를 몇 알 얹어 먹으면 새콤달콤한 맛이 입맛을 돋우고 혈관 건강에도 더 좋습니다. 이쯤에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블루베리를 드실 때 절대 피해야 할 음식 세 가지는 바로 유제품, 고당분 음식, 고염식, 이 세 가지입니다. 사실 이 세 가지는 블루베리뿐 아니라 다른 건강식품에도 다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유제품은 다른 항산화 성분과도 잘 맞지 않는 경우가 많고 설탕과 짠 음식은 대부분의 건강식품 효과를 반감시킵니다. 그러니 블루베리를 드실 때뿐 아니라 평소 식단에서도 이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아, 내가 무심코 그렇게 먹고 있었구나 하고 느끼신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건강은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오늘부터라도 식습관을 바꾸신다면 앞으로의 건강은 훨씬 달라질 겁니다. 추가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겠습니다. 블루베리를 드실 때 꼭 생 블루베리만 드셔야 하는 건 아닙니다. 요즘은 냉동 블루베리가 많이 나와 있는데 영양 성분이 크게 떨어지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냉동 블루베리는 가격도 저렴하고 보관도 오래돼서 꾸준히 드시기 좋습니다. 드시기 전에 살짝 씻어서 요리에 활용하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하루 권장 섭취량도 적당히 지키시는 게 좋아요. 보통 하루에 한 줌, 약 4050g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블루베리와 상극인 음식 TOP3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유제품, 단 음식, 짠 음식은 블루베리의 효과를 방해하니 꼭 피하시고 대신 생 블루베리, 견과류, 샐러드, 잡곡밥과 함께 드시면 건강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여러분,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블루베리를 올바르게 드셔서 막힌 혈관도 뻥 뚫리고 신장도 튼튼하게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식습관을 하나씩 바꿔나가신다면 앞으로의 삶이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차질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